응, 자리 찾았다. 드디어 자리 찾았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자리를 찾았네요, 빈자리를. 다행이다. 오늘 오징어 좀 해보려고 녹화를 켰는데요. 사실은 아까 낮에 방송하면서 오징어를 했어요. 녹화 한번 돌려보니까 횡설수설 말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편집을 할 수가 없다 싶어서 녹화 이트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단한 얘기는 안 할 거고요. 요즘 뭐 오징어가 다시 좀 핫해졌는데 해보면서 좀 어느 점이 바뀌었는지, 그리고 이제 새로 4차 하고 오징어 선정하려는 분들이 영향이 갈 만한 좀 내용들이 좀 있어가지고 직접 하면서 그냥 노가리나 좀 까고 그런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저는 뭐 사실 오징어 굳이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자, 지금 떨어지고 있는 담비 지금 97레벨이거든요. 108레벨까지 키우려고 담비 키우는 김에 겸사겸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하던 대로 할까요? 카톡방에서 구인이나 하죠. 이 오징어가 좀 많이 좋아졌어요. 이번에 주문서 새로 패치 들어오면서 오징어에서 리세스키드가 귀민 10%를 준대요. 그래서 갑자기 엘란스 채널이 옛날에 제가 할 때는 최대 인원수가 60명이었는데 100명으로 늘었고, 귀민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오징어가 자리값이 어마무시합니다. 아까 낮에 녹화할 때 500 주고 샀거든요. 지금은 뭐 운이 좋게도 공짜로 먹었는데 자리값 감가가 되게 심한 편입니다. 지금이야 사실 뭐 시간도 새벽 1시겠다. 운 좋게 자리를 먹기도 한 모양인데, 평소에는 막 낮에 자리 500에 사가지고 막 밤늦게까지 하면은 100에 팔고 그런 경우도 많나 보더라고요. 좀 아쉬운 점은 지금 저야 뭐 새벽에 와가지고 하고 가도 상관없지만 일반적인 직장인 루틴이라면은 사실 좀 많이 부담되긴 해요. 그러니까 500에 사가지고 밤에 이제 뭐 100에 털고 나간다는 게 사실 게임 많이 해봤자 두세 시간이잖아요, 일반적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4차 공수 입장에서 좀 많이 부담이 되긴 하거든요. 손해 안 보려면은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자리 먹고 낮에 팔거나 아니면은 한 번 들어왔을 때 자리값 감가 생각 안 날 만큼 오래오래 해야 되는데 그러기가 쉽지 않다는 점. 그게 약간 단점이라면 단점이겠죠. 예전엔 자리가 많았어가지고 하기 쉬웠는데 요즘은 그런 것 같진 않습니다. 카톡방에서 구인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디코로 넘어가죠. 사람이 별로 없나 봐. 그런 욕을 좀 먹었었거든요. 왜 디코팟에서 구하냐, 카톡방 만들어 놓고. 그런 욕을 좀 먹었었는데 카톡방 만든 거랑 디코에서 구인하는 거랑 전혀 상관없지 않나. 그런 욕을 왜 하는지 모르겠다 진짜로. 제가 디코팟 가면서 그때 당시에 있던, 지금은 없어졌지만 카톡방에서도 샤프비 상한선보다 높게 받은 것도 아니거든요. 오히려 더 낮게 받았는데 욕하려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그냥 욕을 하더라고. 자, 이렇게 총 4명한테 320 받고 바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갈까요?
오징어 하면서 그냥 뭐 이런저런 노가리나 좀 까다 갈 생각인데, 노가리 콘텐츠 특성상 자막을 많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번거롭죠. <laughs> 뭐 그건 그거고, 하면서 이제 좀 바뀐 점을 얘기해 드릴게요. 예전에 오징어 영상 올렸을 때는 원래는 그냥 버리고 가는 자리였는데, 그리고 채널 돌면은 자리 있었고, 100명 되면서 이제 자리값이란 게 생겼고, 그때는 한 50에서 100 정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민이 생기면서 사람들이 이제 파밍하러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4차 유저들만 파밍하러 오는 것도 아니고 3차 유저들도 경험치도 이 정도로 잘 먹는데 파밍까지 되면 얼마나 좋아요. 이미 장공도 주고 뭐 체라도 주고 하는데 거기다 이제 귀민까지 주는 거잖아. 귀민이 지금 한 1000 얼마 하거든요. 아까 1050에 한 장 샀는데 그게 여기서 드롭이 되니까 엄청 큰 이득인 거죠, 사실. 그래서 이제 파밍과 경험치 둘 다 잡는 그런 알뜰살뜰한 사냥터가 되다 보니까 다들 여기 와가지고 엄청 하더라고요. 사실 뭐 인기 많아지면 좋죠. 많아지면 좋은데 문제는 이제 자리값 부담이 좀 생겼다는 거겠죠. 물론 뭐 채널 줄어들면서 수요가 많아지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4차 공수니까 샤프비 받는 그런 액수가 많아진 건 좋긴 한데, 그건 그거고 이제 게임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랑은 좀 다른 얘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리 막 사고 팔고 그런 스트레스가 꽤 심한 게임이라 메이플랜드가. 그래서 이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그죠? 근데 사실 제 입장에서는 저는 이미 레벨을 많이 찍었잖아요. 많이 찍었으니까 뭐 어느 정도 스트레스만 감수하면은 리턴도 있는 편인데, 문제는 그거예요. 4차 이제 막 해가지고 옛날에 올렸던 영상 같은 거 보시고 열심히 이제 리플에서 126, 129까지 찍고, 그때부터 이제 아, 나도 이제 오징어에서 알바를 해볼까? 그러면서 온 사람들이 버티기가 좀 힘들어졌어요. 샤프아이즈 가격 자체는 예전보다 좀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저 할 때는 오징어 그냥 아무나 올려도, 그러니까 샤프아이즈만 있으면은 아무나 다 지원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구인 스트레스도 되게 덜했었는데 요즘에는 고렙 공수들도 귀민캐로 많이 온단 말이에요. 4차 공수들이 많아지고 샤프 20, 30 뚫는 사람들이 진짜 발에 치일 정도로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130레벨 찍은 샤프 10 매용구 공수는 사람들이 잘 안 가나 봐요. 잘 가는 시간대가 있는데 그 잘 가는 시간대는 피크 타임. 그러니까 사람 많아가지고 너무 아무 파티나 그냥 막 들어가야 될 때 그때만 가나 봐요, 보니까. 그래서 좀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피크 타임에 한다는 거는 다시 말하면은 자리값 감가를 그대로 먹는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리고 보통 이제 막 130 찍으신 분들은 뭐 많이 받아봤자 인당 30 받으니까 버는 메소는 옛날이랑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 이제 자리값 감가만 맞게 되고, 그리고 다른 궁수랑 비교해서 장점도 많이 사라졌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막 진입하시는 분들은 고생을 좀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직접 먹어볼까 하고 난파선 자리를 구하려고 하면은 난파선 자리 가격 한 1000만 메소 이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가서 파밍하기도 좀 부담되죠. 그러다 보니까 죽을까 안 죽을까 막 피 말리면서 막 파밍해야 되는데 <laughs> 자리값 감가도 난파선에도 당연히 있겠죠. 그래가지고 거기서도 막 자리값 감가 다 맞으면서, 그래서 이제 옛날 제 영상들 보시고 아 나도 쟤처럼 난파선이랑 오징어 병행해가지고 샤프 20 뚫어봐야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렇게 막 추천할 만큼 메리트가 있어지진 않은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잘못된, 그땐 맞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좀 달라진 메타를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 찍는 것도 있고요. 겸사겸사 저 담비도 키워야 돼가지고 오징어 좀 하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저도 제 입장에서도 <laughs> 보통 2레벨쯤 되면은 리플에 가서 뭐 망용둥 같은 데 가서 하잖아요. 남둥 같은 데 가서 하고. 아 근데 자리값 너무 비싸. <laughs> 부담돼요. 저 게임 그렇게 막 길게 하는 거 잘 못하거든요. 많이 해봤자 3시간인데 3시간 하고 팔면 손해야. 잘 팔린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징어나 가끔 깔짝깔짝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되는데, 어쨌든 뭐 샤프 10 매용 9 찍으신 저렙 공수분들은 추천드리기로는 숲의 갈림길 아시죠? 리플에. 거기 가셔서 그냥 priest한테 돈 내고 일비 파밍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시간당 기대값으로 따지면은, 그러니까 안 쉬고 그냥 계속 계속 돌린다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은 오징어를 이기는 게 없거든요. 난파선도 오징어 못 이기고, 뭐 숲의 갈림길은 당연히 못 이기고, 그냥 오징어가 최고인데 아무래도 레벨 낮으면은 지원 잘 안 하고 사람들이 지원 잘 하는 시간대에는 자리값 감가가 좀 시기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수가 가가지고 일빅해가지고 샤프 사는 게 조금 더 현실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되긴 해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 제가 키울 때보다 무자본으로 키울 거면 고생을 좀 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어쩔 수가 없다, 그죠? 예전이랑 이제 시대가 좀 바뀌었다, 그죠? <laughs> 반대로 이제 3차 유저분들은 오징어를 안 올 이유가 없죠. 뭐 자리값 때문에 뭐 샵비, 신비 이런 게 좀 올라가긴 했지만 그런 거 다 차치하고서라도 오징어가 애초에 경험치가 좀 잘 오르기도 하고, 귀민 덕분에 메소버리도 예전보다 많이 나아졌으니까. 그러니까 3차 유저들 입장에서는 약간 운 노리면서 올만하다, 그죠? 오징어 그리고 편해. 적자도 잘 안 보고 매수업 같이 쓰는 게 좀 크죠. 이 전사 요즘 제가 키우고 있잖아요. 전사는 브라돈 같은 데 가가지고 하면은 적자가 장난 아니거든. 오징어가 최고야. 아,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저번에 이제 계산할 때도 썼던 방법인데 한 135레벨 정도 되는 공수가 난파선에서 샤프를 캔다고 치면은 기대 시간이 250시간이고요. 그거 끝나면은 만약에 134레벨에 들어갔다고 쳐. 그때 계산이 134레벨이었었는데 샤프 하나 먹었을 때 평균 레벨이 143이에요. 그러니까 한 9레벨 정도 레벨업을 하면은 하나 나온다, 샤프가. 근데 오징어로 이제 샤프를 캔다고 치면은, 그러니까 돈을 모아서 산다고 치면은 그때 제가 30만 메소 받고 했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면은 애초에 난파선보다 기대 시간이 더 짧아요.
그리고 게다가 확정임. 한 200시간 걸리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때 기준으로. 200시간 정도 해서 이제 난파선보다 시간적 메리트도 있고 심지어 경험치도 더 잘 먹거든요. 오징어에서 샤프 살 돈 모으면은 다 모였을 때 레벨이 146이에요. 그러니까 난파선보다 3레벨이나 앞서는 거죠. 어쨌든 뭐 그렇기 때문에 오징어가 난파선보다 샤프 캐려는 공수 입장에서는 더 가성비가 좋은데 왜 그렇게 난파선 자리값이 비싼지 모르겠어. 약간 운적인 요소에 기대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어서 그런가 봐요. 난파선 자리값 1000만 메소는 레전드지. 너무한 것 같아요. 자리값이 그렇게까지 비쌀 이유가 없는데 너무 비싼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쨌든 그러니까 결국 추천하는 거는 숲갈이다. 사실 숲갈이 오징어에 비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아니면은 그것도 방법이긴 해요. 그러니까 130레벨 정도에 와가지고 파밍을 해서 한 140레벨 정도의 샤프 20을 한번 try를 해보는 게 가장 효율이 좋은 루트라고 제가 소개를 했었잖아요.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숲갈에서 일비 같은 거 파밍 좀 하다가 좀 질린다 싶으면은 위용둥이나 뭐 망용둥 같은 사냥터 있잖아요. 공수들이 좋아하는데 그런 데 가서 레벨업 해가지고 한 140레벨쯤에 진입해도 큰 무리가 없다. 그죠? 그때부터는 사람들 잘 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사람들이 이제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정보는 아니었는데 오징어에서 파티원들에게 경험치를 먹여주는데 가장 크게 연관을 하는 거는요, 여기 5층 공수 레벨이에요. 그러니까 130대 샤프 30 공수보다 140대 샤프 10 매용 9 공수가 훨씬 잘 먹여줘요. 요즘에는 어느 정도 상식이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왜냐면 방 차는 거 보면은 고렙 샤프 10 공수가 더 빨리 차거든요. 게다가 고렙 샤프 10 공수는 가격이 또 저렴해요. 샤프가 10이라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는 거. 많이 모여야 되는 거 빼면은, 왜냐면 샤프 10은 신보다 쿨이 짧으니까 그거 빼면은 되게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리플에서 적당히 leveling 치다가 어느 정도 레벨 찼을 때 오징어 와가지고 건실하게 파밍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얘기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게 시장 영향을 줄라나 모르겠네. 지금 오징어 그 샤프비 내잖아요. 그런 것들의 시세가 대부분 이제 선장 레벨이나 뭐 샤프 레벨이나 매용 레벨 이런 거 따라서 형성이 돼 있거든요. 같은 레벨이면은 샤프가 높으면 더 비싸고, 같은 샤프 레벨이면은 선장 레벨이 더 높을수록 비싸고 뭐 그런 식인데요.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요, 지원하실 때 뭘 가장 중요하게 보면 되냐면요, 일단 샤프가 20이냐 30이냐는 그렇게 막 중요하진 않습니다. 솔직히 그래요. 샤프 10보다 20이 월등하게 좋은 게 모이는 주기가 길어지니까. 왜냐면 샤프 10은 100초마다 모여야 되는데 샤프 20은 holy symbol cool인 120초마다 모이면 되잖아요. 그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샤프는 20만 넘어가면은 그렇게 막 크게 상관은 없는 느낌이고, 그렇다고 해서 샤프 10을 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샤프 10은 그만큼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레벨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되는데, 샤프 30인데 레벨이 130이에요. 그러면은 샤프 30에다가 포인트를 다 쏟고 나머지는 이제 폭시 하나랑 보액 하나 찍은 거잖아요. 그거는 별다를 게 없습니다. 4층 미는 사람이랑 스킬 차이가 없어요. 어차피 샤프 30은 공유를 하니까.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 레벨이 찬 사람이 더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샤프 30, 레벨 130 궁수가 있다고 칩시다. 거기는 뭐 한 타임에 50만 매수를 내. 그리고 샤프 10, 140 레벨 궁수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샤프 10에 레벨 140 궁수가 경험치를 잘 먹여요. 왜냐면 그만큼 보액이나 폭시 같은 걸 찍었을 거라서 당연히 5층을 잘 밀겠죠. 이게 5층 잘 미는 게 지금 보이는 것처럼 엄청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못 밀면은 밑에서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샤프 레벨도 레벨인데 5층 레벨도 중요하다. 그냥 레벨도. 그렇게 이제 가다가 한 150 중반 넘어가면은 다 웬만하면 젠컷이 되거든요. 왜냐면 그때 되면은 그 샤프, 보액, 폭시 이런 거 다 뚫려 있고 집중도 찍기 시작할 때라서 어느 정도 레벨 넘어가면은 일단 다 젠컷은 한단 말이에요. 웬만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레벨 높은 게 딱히 메리트가 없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딱 애매한 레벨이죠. 150 중반부터 160 중반까지. 그러니까 젠컷은 잘 내는데 경험치를 막 엄청 많이 뺏어먹진 않는 그런 레벨이라서 제가 지금 오징어 거의 턱걸이입니다. 턱걸이. 더 높아지면은 하러 오기가 좀 그래요. 어쨌든 중요한 건 5층 궁수 레벨이랑 샤프가 20만 넘어가면은 30이랑 20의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다. 엄청 비싸게 내고 갈 만큼 차이가 있진 않아요. 그냥 5층이 얼마나 잘 밀어두느냐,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한데 사실 카톡방 기준에서는 구성은 찾기가 힘드니까 그냥 적당히 가성비 좋은 걸로 많이 지원하면 된다. 그죠? 아, 나는 최고의 배만 탈 거야 이러면서 샤프 30, 매용 20 이런 사람들 찾아봤자 출발 못할 가능성이 더 크다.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메이플 경험치는 안 쉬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최고의 한 타임을 플레이하겠다는 생각보다 그냥 기다리는 시간 최대한 줄여가지고 뭐 여러 타임을 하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해요. 돈 받고 쩌라는 입장에서가 아니라 그냥 이 게임 자체가 원래 그래. 왜냐면은 좋은 파티원이 등장할 시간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결국. 그렇게 한 30분 기다려가지고 한 타임 했는데 아, 저 가볼게요, 빠이빠이 이러면 또 30분 기다려서 구하고, 그게 엄청 비효율적이잖아요. 시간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모든 사냥터는 양치기를 해야 된다. 특히 오징어가 그래요. 특히 오징어가. 양치기로 올리는 게 중요하다. 오징어 자체가 좀 재밌는 사냥터기도 하고 취향만 맞으면 되게 좋거든요. 이게 게임하면서 효율 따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메이플랜드 영상 처음 올릴 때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롤은 하나하나 다 효율을 따져가면서 해야 돼가지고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메이플랜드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좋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어느새 또 하다 보니까 약간 효율 같은 거 생각하기 싫어도 막 계산기 두들기게 되고, 두들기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도 하고 싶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올리게 되는데 본질적으로는 그냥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양치기로 즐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만 너무 잘못된 그걸로 가면은 좀 손해를 많이 보니까 예전 영상에서 좀 달라진 부분들을 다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끝났다. 비교를 해보자면요, 630만 정도 먹었네요. 저번에 했을 때 620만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큰 차이 없이 그냥 한 것 같으니까 다른 분들 보면은 뭐 440, 330, 380 담비가 280 정도 먹었네요. 이 정도면은 뭐 잘 먹었다, 그죠? 정산을 잠깐 해보자면요. 아까 780만 매수에서 시작했으니까 지금 400만 매수 정도 벌었습니다. 순매수로. 그리고 거기서 뭐 포션 쓴 거 제외하면은 얼마야? 포션으로 한 50 정도 썼네요. 그리고 자템을 좀 팔면은 정확하게 계산이 되겠죠? 470 정도 벌었네요. 한 타임 한 거 치고는 되게 많이 벌었죠, 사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저는 부캐프리도 있고 그리고 이제 레벨이 높아가지고 많이 졌다 보니까 많이 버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서 저 레벨 입장에서는 한 300에서 350 정도 아마 벌릴 겁니다. 이렇게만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 자리값 감가가 좀 빡세가지고 오늘은 운이 좋아가지고 공짜로 했지, 그죠? 자, 아쉽게도 귀민이랑 장미꽃 귀걸이가 뜨진 않았지만 떴다 치고 <laughs> 내돈내산 귀민 한 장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리면은 한 9천 좀 넘어가요. 저 이거 발라가지고 큰 부자 되고 싶어요. 제발 한 번만요. 나 안 볼래. 바르고 저 모니터 끄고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